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만진놈입니다. 3월 17일 국내 배구 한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국전력과 대한항공의 경기입니다. 한국전력은 현대캐피탈과 휴식기 이후 첫 경기를 3대2로 승리하면서 한숨을 돌렸습니다. 러셀이 갑작스럽게 전날 장염에 걸려 컨디션이 좋지 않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투입했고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튿날부터는 정상적으로 훈련에 합류했고 박철우가 공격을 많이 책임지긴 했는데 휴식일은 나름대로 충분한 편이며 지난 경기에서도 드러났지만 한국전력은 이시몬이 주전으로 계속 나가면서 성장했습니다. 임성진도 초반엔 다소 헤맸지만 경기 후반부부터는 공격과 수비 모두 나아진 모습입니다. 대한항공은 KB손해보험을 가볍게 3대0으로 꺾었습니다. 한 선수가 자가격리로 결장했지만 황승빈이 잘해줬고 유광우도 들어갈 때마다 좋았습니다. 한 선수는 16일 자정 자가격리가 완료되며 이번 경기도 나서지 못할 수 있지만 큰 문제는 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무엇보다 요스바니가 62.1%라는 공격 성공률을 보여준 게 의미 있으며 휴식기를 가지면서 더욱 팀에 녹아들 시간을 벌은 게 힘이 되는 모습입니다. 한국전력이 잘 해주고 있지만 대한항공은 쉬운 팀이 아닙니다. 한국전력의 강서브를 잘 대응할 수 있는 팀이기 때문이며 대한항공의 3대1 승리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국내 배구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